자, 네 번째 이야기 봅시다. 올해 어머니의 나이는 33살이고 아들의 나이는 5살입니다. 그랬죠. 자, 어머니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3배가 되는 때가 언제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3배가 되는 때를 찾아라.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표를 만드는 방법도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표를 만들어서 말하자면 지금 올해가 33 어머니가 그 다음에 아들이 지금 5살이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표를 만드는 거예요. 34, 6, 35, 7. 자, 이렇게 쭉 해서 우리가 표를 만드는 이런 방법이 있겠죠. 그죠? 근데 표를 만들게 되면 어때요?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겠죠. 우리가 3배가 되는 순간을 찾아야 되니까. 그죠? 자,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표를 만드는 방법 말고 우리가 이제 식을 세우는 방법도 있고, 식을 세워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죠. 식은 어떻게 세우냐면 몇 년 후냐 그랬잖아요. 몇 년 후에 그렇게 되느냐. 근데 몇 년 후인지 우리가 모르잖아요. 자, 몰라. 몰라. 그래서 모르니까 그 몇 년 후를 네모라고 해보자 그거죠. 몇 년 후를 네모라고 해보자. 그러면 올해 어머니 나이가 33이니까 몇 년 후에는 33 더하기 네모가 되겠죠. 그죠? 아들의 나이는 현재 5살이니까 몇 년 후에는 5 곱하기 네모가 되겠죠. 그죠? 근데 어머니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몇 배가 되자? 3배가 되자. 곱하기 3을 만들자. 그러면 둘이 똑같아지겠구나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죠. 식을 만들어서. 자, 그러면 뭐 식을 가지고 이제 이걸 풀어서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, 그죠? 자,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선분도를 이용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선분도를 이용하는 방법. 첫 번째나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죠. 그리고 꼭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각자 해봐야 돼요. 아, 저렇게 풀면 되겠구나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야 됩니다. 해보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선분도를 이용하는 방법. 자, 선분도를 이용하는 방법은 뭐냐면, 자, 처음에 지금 어머니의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아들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어머니의 나이가 요만큼이라고 생각해 봅시다. 아들의 나이가 요만큼이에요. 지금 33이고 5이죠. 자, 근데 몇 년 후가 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몇 년 후에. 몇 년 후에 그럼 어머니는 요만큼 되겠죠. 그죠? 어머니는 요만큼이에요. 아들도 지금 요만큼, 요 길이만큼 이렇게 왔겠죠. 그죠? 요 길이만큼 이렇게 왔다고 칩시다. 몇 년 후에. 자, 그러면은 어머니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몇 배가 돼요? 3배가 돼야 돼요. 즉 다시 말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한 배, 두 배, 세 배, 세 배가 되자 그런 이야기죠. 세 배. 세 배가 되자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선분도를 잘 살펴봅시다.
자, 여기 이 몇 년 후냐 하는 얘는 똑같죠. 여기하고 여기는 똑같아요. 그러면 몇 년 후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여기가 똑같기 때문에 이 차라고 하는 건 어때요? 어머니와 아들의 나이의 차라고 하는 건 절대 변하지 않죠. 그죠? 뭐 아들이 2살을 더 많이 먹는다든지 그런 일은 절대 없죠. 그죠? 똑같이 몇 년 후가 되죠. 똑같이 몇 년 후. 자, 그래서 그 차를 보니까 33하고 5니까 몇 년 차이가 나요? 28년 차이가 나죠. 28년 차이가 나요. 28년 차이. 자, 28년 차이가 나는데 이 28년 차이라고 하는 건 절대 변하지 않죠. 그죠? 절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이 차라고 하는 것 지금 여기죠. 여기. 자, 다시 파란색으로 그려봅시다. 자, 여기. 이 28년이란 차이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한 배, 두 배, 세 배 했을 때 이 두 배에 해당하는 게 두 배에 해당하는 값이 얼마가 되냐면 바로 이 28년이 되는 거죠. 28년. 아, 그러면 두 배가 28년이니까 한 칸 얼마가 되겠어요? 그렇죠. 14년이 되는 거죠. 14년. 즉 다시 말해서 몇 년이 지나서 몇 년이 아들 나이로 따졌을 때 몇 년이 지나서 14살이 되면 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몇 년이 되겠어요? 9년 후가 되는 거죠. 9. 즉 9년 후에 아들은 14살이 되고 어머니는 9년 후에 어떻게 써요? 33 더하기 9 그러니까 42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14에다가 3 곱하면 42이 되죠. 그죠? 아, 그래서 우리가 이 선분도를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해결을 해봤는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? 나이에서 중요한 건 어머니의 나이와 아들의 나이의 차라고 하는 건 변하지 않는다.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.